고객지원팀의 강승봉입니다.
네, 여보세요?
네네.
예, 제가 2014년에 대림 Q3 준 거 아니고 돈 다 주고 새 차로 구입했거든요? 구입 후부터 뒤쪽 카울 최소 두 번씩 다 교체했어요. 지 혼자 크랙 나와가지고. 아니, 시동 꺼지는 것도 문제지만 지 혼자 크랙이 난다고요. 근데 그게 한두 번 일어나고 딱 끝나고 그랬으면 괜찮은데 지금 4년째 같은 크랙이 발생한다고요, 지금. 너무하잖아요, 이건. 아니, 대림, 아니, 아무리 해도 이거 너무하지 않아요, 지금? 아니, 시동 꺼져가지고 목숨 다 나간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4년째 같은 크랙이 난다고요, 지금. 제가 이것 때문에 진짜 참다 참다가 제가 전화 받고 통화 저 총 책임자 분이랑 그 사람한테 어떤 소리 들었는지 알아요? 고마워하래요. AS 해준 것만 해도 고마워하래요. 저는 이것 때문에 서울 돌아다니면서 이거 고칠 수 있나 물어보고 하나 안 돼가지고 자비로서 부품하다가 교체도 하고 별 지랄 다 했는데 못 고치잖아요, 지금. 못 고치고 같은 크랙이 지금 4년째 발생하잖아요, 지금. 그럼 뭔가 대책이 있던지 차량 자체를 교체를 해주든지 환불을 해주든지 뭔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뭐 내가 뭐 소비자가 봉도 아니고, 아니 제가 나는 뭐 돈을 남아 돌아가지고 이걸 구입한 것도 아니고 번는 거 다 모아가지고 구입한 건데 그 대림 측 사장님 안 계세요? 총 책임자란 분이 그 사람한테는 아무리 대화를 해도 비냥거리고 자기네들 규정 뭐 관련 뭐가 있는지 저도 모르겠는데 계속 이상적으로 나가고 지금 AS 기록도 제가 지금 대림 측에 간 게 언젠데 얼만데 여기 지금 제가 소비자원에서 그거 달라고 했더니 지금 뭐 어떻게 나온지 알아요 지금? 그 많은 AS 기록이 무상수리 2회 제공하였고 이렇게 나와요 지금. 무상수리 2회 제공하였고 이렇게 나온다고요.
아, 사장님 안 계세요? 대림은? 총책임자랑 얘기 안 되잖아요, 지금. 소비자, 아, 저는 이걸 정상적인 차량 구매가 다 지금 구입했다고요. 그, S 지금 구입한 날부터 지금 이런다고요, 지금 증상이. 여보세요?
네네, 말씀하십시오.
아, 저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답답해 죽겠어요. 답답해 죽어버릴 것 같다고요. 대림, 어느 센터 가도 이거 못 고친대요, 이거. 자신있게 고칠 수 있다는 사람은 없고요. 매년 크랙이 지 혼자 지금 발생해요. 총책임자라는 사람은 고마워하래요. 뭘 고마워하는지 모르겠는데 고마워하래요. 어떻게 해야 돼요? 대체 어떻게 해야 돼요? 거기다 지금 S 기록까지 지금 조작했어요, 지금. 내가 거기 의정부 기정 가가지고 S 기록 물어봤을 때에 거기 제가 들은 것만 해도 최소 3개, 4개가 넘어요, 지금. 근데 여기 두 건이래요. 소비자원에서 거기에 물었더니 무상수리 이해 제공하였고 지금 이렇게 나온다고요, 지금. 대림 지금 뭐, 아, 말씀해보세요. 너무 답답해요, 지금. 저 지금 여기까지 안 오려고 했거든요? 근데 총책임자라는 사람이 비냐거리면서 고마워하래요, 저보고. 나는 이것 때문에 서울 사방이 돌아다니면서 굽신굽신하고 음료수까지 사다 바쳤는데 굽신굽신하면서 음료수까지 여기까지 갖다 바쳤는데 고마워하래요, 지금. 대림 차가 총책임자하고 그 윗선 있을 거 아니에요. 한번 통화 좀 해보고 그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게 연결 좀 시켜줘봐요, 좀. 아, 뭐 아파.
듣고만 계세요, 지금?
저는 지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AS 기록까지 조작해가지고 이해 제공했다고 나오고 AS 기록 달라고 거기서 제가 AS 기록 그 총책이다 사람이 소비자원에 그걸 접수해가지고 받아가라고 해가지고 접수했는데 그것도 안 줬어요, 지금. 수리 내역도 안 줬다고요, 지금. 수리 내역도 안 주고 무상 수리 이해 제공하였고 답변만 내놨어요, 지금. 수리 내역을 내놓으라고요, 그러면. 수리 내역을 내놓으라고요, 수리 내역을. 구입 당시부터 지금 현재까지 받은 수리 내역을 내놓으라고요. 왜 그거 못 줘요? 내 차인데. 내 차잖아요. 내 돈 주고 내가 산 내 차야. 왜 그걸 안 줘? 어떻게 받아가야 돼요, 그거? 어떻게 받아가야 돼요? 수리 내역 어떻게 수리 이력 어떻게 받아가야 되냐고요? 오토바이 내 차. 예?
저희는 한국소비자원에 자료를 다 제출했습니다.
거기에 수리 내역 보냈다고요? 거기에 수리 내역 보냈냐고요?
네, 보냈습니다.
수리 내역이 다 무상 수리 입금만 지금 나왔어요. 그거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내가 받은 것만 지금 한 것만 해서 지금 회기역 거기 강북 두 번인가 세 번째 했고요. 여기 의정부도 한 곳에 한해서 최소 1회, 다른 것까지 합하면은 최소 2회예요. 그러면 이것만 해도 3건이, 4건이에요. 내 통화 기록, 거기 녹음한 것만 해도, 거기서 증명할 수 있는 것만 해도 최소 3건이고요. 어떻게 무상수리 이거 2건만 나와요? 어떻게 무상수리가 지금 2건이 나오냐고요?
저희 쪽에 전산에 확인했을 때는 두 건밖에 나오지가 않아서
아니요, 전산도 제가 가가지고 물어봤을 때에 어느 정도 나오는 거를 직접 들었어요. 거기 직원한테. 그 직원한테 들었고, 그 직원이 내가 전화했을 때에 거기 전상에 있는 거를 불러줬어요. 불러준 게 3건이에요. 최소가. 근데 어떻게 여기에 무상수리 2건이라고 나와요?
어떻게 거기는 무상수리 받은 게 최소 3건이 나오는데 내가 증명할 수 있는 것도 지금 3건이고 요번에 받은 것만 해도 합치면 4건이고 거기에다 강부까지 받으면은 5건이에요. 지금 그러면 증명할 수 있는 것만 해도 5건이라는 소리예요. 어떻게 근데 2건이 나와요 지금. 우리 거기 강부 회기역 강부 당신들 센터 아니에요. 그 사장 거기 사장님이 의자 거기 당신네들 뭐 총책임만 다 안다고 전화 통화도 잘하더만. 그래 내가 지금 증명할 수 있다는 게 있는 무상수리에 관한 거 최소 5건이에요. 근데 어떻게 무상수리 2건만 나와요 여기? 말씀해보세요. 어떻게 여기 무상수리 2건이에요? 저는 제가 지금 증명할 수 있는 것만 해도 5건인데.
이 워드 자료에 지금 세 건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이제?
아, 사장님 사장이랑 전화번호가 어디 있는 거.
서로 그 마지막에는 소비자 요청
아, 말씀해 보시라고요!
전산 해봐라.
아, 정신사하고 통화 안 합니다.
메일도 없어. 우리 사장이 사람 메일도 안 써. 말씀해 보시라고요!
아, 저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 대림 측 총 사장님 계시죠?
자리에 안 계십니다.
아니, 총 사장님, 아니, 거기 그분 전화번호라도 줘봐요. 아니, 메일 주소라도 줘봐요.
네?
그분 메일 있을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제가 못 들었습니다.
그분은 전화번호 아니면은 메일이라도 있을 거 아니에요. 메일 주소.
누구 전화번호, 누구 메일 말씀하시는 건가요?
저 거기 사장, 대림 측 사장이요. 아니, 내가 지금 뭘 잘못했냐고요. 저는 이거 새 상품 사가지고 그냥 탄 거밖에 없잖아요. 근데 지금 지 혼자 같은 크랙이 지금 현재까지 발생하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도 지금 AS 기록 지금 두건이라고 조작해가지고 지금 소비자, 원래 지금 완전 소비자 기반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럼 뭔가 해결할 수 있는 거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뭔가 지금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뭐 대림 측에서는 뭔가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당신은 사장이라도 불러오라고요, 지금. 내가 지금 뭘 잘못했다고요. 나는 이거 다 내 돈 주고 산 사람밖에 없는데, 산 죄밖에 없는데.
여보세요?
네.
한번 사장님 한번 연결, 아니, 언제쯤 오세요, 그러면? 제가 일로 전화하면 되나요?
아니요, 저희 사장님 전화 연락처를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언제쯤 오시네요? 언제쯤 오세요? 그럼 제가 일로 전화하면 돼요? 일로 전화하면 걸로 연결이 되나요?
사장님과 연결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러면 저는요? 저는 어떻게 피해를, 이거를, 피해받고 있는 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데요? 같은 크랙이 4년째 발생 중이고, 수리 자체가 안 돼요.
네.
차량 다, 이거는 누가 봐도 차량 자체 불량이에요, 지금. 같은 크랙이 4년째 발생하고 있다고요. 같은 크랙이. 누가 때려서 그런 게 아니라, 지 혼자만 4년째 발생하고 있다고요, 지금. 4년째. 지 혼자.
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이거.
대기종 말씀하시는 겁니까? 이 12월 달까지 내년에 못 씁니다. 이거 CA하고 CA 100 원래 끝이고 예.
여보세요?
네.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지금.
여보세요? 여보세요?
뭔가 이런 불량이 다 나오면은 뭔가 대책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예, 이거 500건 이하는
대리께 대리면 뭐 스쿠터 발생에 불량 나오면 어떻게 처리한다는 뭐 그런 것도 없어요?
당 뭐 한 건에 1,050원
앞으로도 그럼 저는 계속 같은 증상 계속 겪어야 돼요?
더
지 혼자 지금 크랙이 다 몇 년째 발생하고 있는데
최저 단가 해가지고
뭔가 있을 거 아니에요?
100하고 110은 그냥 무조건 그냥 70만 원입니다. 그냥 그 특전 들으실 때.
제가 더 창원시 공장으로 찾아가면 사장님 볼 수 있나요? 예?
그렇죠?
아, 뭔가 얘기를 해보세요. 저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지금,
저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아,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그럼 계속 지금 이런, 그러니까 같은 크랙이 계속 발생해도 그냥 타라고요?
아, 당주 이제 남남인데 이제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번 주에 예,
지금 S 기록까지 조작되어 있잖아요, 저 두 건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다른 부서 없어요? 뭔가 대화가 가능한, 없어요?
지금 자리에 계신 분이 아무도 안 계십니다.
그러면 얼로요? 얼로 어디로 문의를 해야 돼요?
지금 서울 관할 담당하시는 이성진 과장님이랑 통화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누구요? 총책임자요?
네.
그 대화 안 되는 그분이요?
그분이
대화가 안 된다고요, 그분이.
책임자이십니다.
아, 막말하는 분이 책임자예요? 그러면 소비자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사람은 막말하고, 같은 크랙은 매년 발생하고, AS 기록을 지들 마음대로 특권으로 조작해가지고 올려놓고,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소비자가 무슨 힘이 있어, 지금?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나는. 최소한 AS 기록이라도 조작하지 말아야지. 왜 그걸 왜 조작하고 있냐고, 지금! 와, 씨. 여기 다른 데도 전화 보냈네. 여기 전화해보자, 씨.